할렐루야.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109편의 말씀으로 이제 다윗이 썼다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의 이제 한 주제를 이제 시편에 그 분류를 하면 저주시에 속하는데요. 이제 다윗이 극심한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에서 나를 괴롭히는 자들을 향해 이제 하나님께 신원하고 탄원하는 내용들을 담고 있다고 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다윗의 상황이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내용으로 봐서 이 다윗이 매우 힘든 상황에 있다라는 것을 이제 추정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솔직하게 이거 읽으시면서 어떤 마음이 드셨습니까? 그냥 새벽에 졸린 눈으로 그냥 읽으셨으면은 뭐 그냥 뭐 내용이구나 그냥 이렇게 읽으셨겠지만 한 절 한 절 잘 읽으셨던 분들은 이게 뭘까 하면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겁니다. 오늘 시편 말씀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편에 딱 세 번밖에 없다는 저주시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 저주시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58편 그리고 137편 그리고 오늘 본문인 109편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특히 이 세 개의 저주시에서 오늘 읽은 본문이 가장 많은 내용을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려서 시편과 성경의 전체 어떤 내용을 가지고 오더라도 가장 저주가 많은 내용이 여러분들이 오늘 이 새벽부터 읽으신 내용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농담식으로도 저주는 바로 이런 것이다 라는 정수를 보여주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원수에 대한 저주에 쏟아붓는 것에 상당한 분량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109편을 구조적으로 조금 살펴봤으면 좋겠는데 1절부터 5절까지, 이제 109편의 1절부터 5절까지는 거짓으로 무고의 악을 악으로 또 선을 악으로 갚는 악인들에 대해서 고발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하나님께 고자질하는 거예요. 하나님 보세요. 나는 선으로 이들에게 했는데, 기도했는데 이들은 나에게 하는 것들을 하나님 얘네 좀 보세요. 이렇게 고자질하고 있는 내용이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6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악인들의 만행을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던 시인이 원수들에 대한 기도를 하는 건데 철저하고도 구체적인 저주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읽어보신다시피 알겠지만 사탄이 내 오른쪽에 그 사람의 오른쪽에 앉게 해달라고. 교회에서도 참 막 나의 철저한 원수가 있더라도 그런 기도는 하는 것은 양심상 꺼려지는 내용이에요. 하나님, 저를 괴롭히는 자가 있습니다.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뭔가 찔리는 내용이죠. 그런데 이러한 내용이 과감없이 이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세상에 욕을 하더라도 건들지 말아야 될 분야가 있어요. 가족이죠. 그런데 이 요즘 아이들이 또 게임을 하면서 채팅창에 부모님의 안부를 묻는 아이들이 많아요. 어머니 잘 계시냐? 지고 있으면은 야, 어머니 건강하시냐? 이제 어머니를 막 욕하는 것을 비꼬듯이 나와 있는데 그 9절, 오늘 본문의 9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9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 시작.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이 원수들의 자녀에 대해서까지 언급하고 있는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저주가 상세히 기록되어 있다가 16절부터 20절까지는 악인들이 왜 저주를 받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상세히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나 21절부터 뭔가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러나로 시작합니다. 그러나로 시작하여서 분위기 바뀌기 시작하는데 21절부터 29절까지들은 원수들에게 공격을 받으며 괴롭힘을 당하는 시인이 자신을 선대하시며 원수들에게서 내리는 저주와 대비되는 축복을, 원수들에게는 저주를 나에게는 축복을 달라는 듯한 내용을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0절부터 31절까지는 하나님의 공의와 선하심을 찬양하며 시편 109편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성경에 이런 내용이 있어도 되나 싶을 정도의 저주와 자기중심적인 아주 편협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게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시편 109편을 읽다 보면은 이 하나님의 말씀과 매우 상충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배울 때 또 말씀을 배우고 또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들이 뭐예요? 원수도 사랑하라는 마음이에요. 성경에 대표적으로 이런 말씀이 있죠. 로마서 12장 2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갚으라. 그런데 오늘 9편은 악을 선으로 갚는 게 아니라 악을 똑같이 악으로 갚아버려요. 자녀까지 언급하면서요. 사탄이 그 오른쪽에 있게 해달라고 하면서까지. 그 외에도 오른뺨을 치거든 왼쪽 뺨도 돌려대라는 등 성경에 나를 괴롭히는 악인들에게 끊임없이 용서하고 선을 베풀며 참아라, 인내해라, 사랑해라, 원수도 사랑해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과 매우 대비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분명히 있을지라도 이 109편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 말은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냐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것들을 깨닫기 전에 성경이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부터 알아야 되는데, 우리 사무엘하 22장 31절의 말씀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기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하니 라고 말하고 있어요. 또 디모데후서 우리 3장 16절의 말씀 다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이 말씀들의 다 뜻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그 말씀 앞에 철저히 겸손해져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이해하기 어려운 것들과 내 상황들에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상황이 있을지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과 내가 배워왔던 세계관과 다를지라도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철저히 엎드릴 수 있어야 하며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 메시지에 집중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시편 109편도 우리가 이해할 수 없으며 오히려 우리가 배워왔던 그 성경과는 많이 상충될지 모르겠지만 이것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메시지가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겸손하게 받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해서는 겸손이라는 것들이 필요해요. 여러분, 철저히 하나님 앞에 겸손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이러한 저주가 있게 된 이유는 악인들이 하나님의 공의를 어겼기 때문입니다. 다 함께 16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인자를 베풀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공의를 이들이 어겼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 공의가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우리는 많이 찬양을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 우리가 보편적으로 알다시피 하나님의 공정하고 거룩한 심판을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공의에는 한 가지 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무엇이냐면, 따라해볼까요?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의무.
이 공의는요, 하나님의 심판도 있지만 그 심판이 있기 전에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의무라는 것들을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16절을 봤을 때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서 죽이려 한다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17절에 저주하기를 좋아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약한 자를 도와주고 가난한 자를 살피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하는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신명기에는 절기를 지키며 파종을 할 때 늘 과부와 객과 고아를 위해 남겨두고 그들과 함께 즐거워하라는 말씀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사야서 1장 17절 말씀은 이런 말씀을 갖고 있는데 여러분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선행을 베푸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그런데 이 이사야서 1장은요, 이스라엘의 죄악을 하나님께서 낱낱이 말씀하시면서 이들에게 회개와 촉구를 하시는데 16절에는 악행 행악을 말씀하시고 17절에서 선행을 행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제가 방금 읽어드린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단순히 윤리 강령을 말해주는 것이 아니에요. 네, 힘든 자들을 도와주고 과부를 도와주며 객을 도와주는 것들이 우리에게는 윤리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물론 이들에게 도와주지만 단순히 윤리 강령만을 위해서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만일 여러분들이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면 삶에서 열매가 분명히 있으셔야 합니다. 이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서 열매로 그 나무를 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에 선한 실제가 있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의 선하심이 여러분 삶에 온전히 있으셔야 돼요. 그렇지 않을 때 이와 같은 저주가 임한다는 것을 예언적으로 본 시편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 시편은 저주시의 모습을 띠고 있지만 사실 더 깊이 들어가면 메시아 예언시로서 그 모습도 갖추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결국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공의대로 살아가지 않을 때 더 궁극적으로 여러분 삶에 예배는 드러나나 교회는 다니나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도 달달 외우고 암송하며 전도도 많이 하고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띠고 있으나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공의에 부합하지 않을 때에 우리는 저주를 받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나오는 악인들이 얼마든지 우리가 될 수 있음을 알고 계셔야 돼요.
단순히 그냥 나는 의인이니까 아유 저렇게까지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일차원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저기에 저 시인이 선포하고 저주하고 있는 그 죄인들이 바로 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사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성경으로 두 번째로 하나님 앞에 겸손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본문 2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나를 건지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의 중심이 상함이니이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의 선대를 요청하고 있어요. 그리고 본인을 건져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윗이 의지하는 바는 자신의 행실이나 공로가 아니에요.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겸손히 은혜를 구하셔야 돼요. 사실 우리 존재는 저주받아 마땅한 존재들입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모든 저주의 내용들이 그냥 어떠한 극악무도한 죄인들을 위해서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나를 향해 선포되어지고 있는 저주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으셔야 돼요. 왜 그럴까요? 에베소서 2장 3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육체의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띠고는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도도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 셀리더는 셀리더로서의 역할을 최선을 다하며 교회에서 수많은 봉사를 하고요. 또 셀원들은 셀리더를 공경하며 목사님을 존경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경천 인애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지라도 본질상 아무리 우리 가운데 선함이 드러나고 내 가운데 윤리적으로 100%의 의가 있으며 악이 하늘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을지라도 결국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읽었던 에베소서에 나오는 이 본질상을요, 또 다른 근원으로 찾아보면은 나의 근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노의 자녀는 무엇이라고 뜻하냐면은 형벌받아 마땅한 자. 그러므로 우리는 원래 육체의 소욕을 따랐으며 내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갔던 그 말씀 그대로의 우리의 근원은 형벌받아 마땅한 존재들인데, 존재들인데 웬 하나님의 사랑인지 웬 하나님의 은혜인지 하나님의 선물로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 은혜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았고 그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다라는 말씀이 있을 정도로 우리의 공로는 하나도 없지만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오늘 이 본문에 나온 것처럼 나를 선대해달라고 요청해야 되는 그 겸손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 앞에 늘 엎드리며 하나님의 은혜 위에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아멘. 여러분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 늘 두렵고 떨림이 있으셔야 돼요. 여러분들을 점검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삶과 여러분들의 하나님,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얼마나 내가 선하게 살았나를 점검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 삶 가운데 매일의 삶 가운데 내가 얼마나 하나님과 교제했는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로 들어갔는가, 어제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했는가, 그리고 오늘 나에게 일하시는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었으며 내 입에서 과연 하나님이 얼마나 선포되었고 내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정의롭고 공의롭게 살아갔는가, 그 점검이 여러분 가운데 늘 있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내가 아무리 선한들, 내가 아무리 깨끗한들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기 때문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저주의 대상이 바로 우리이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깨끗한다 한들, 내 이미지가 아무리 좋다 한들 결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저주받아 마땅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대를 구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입에서는 궁극적으로 무엇이 나와야 되냐면 우리 다 함께 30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임이로다. 아멘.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 찬송하리니. 여러분의 자리는 바로 여기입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자리. 내 공로 하나 없습니다. 우리 고백했죠. 주여 주여 기도 들으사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나를 부르소서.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죄인 여기 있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나에게서 구원을 빼앗아가지 마시고 그 하나님의 성령을 거둬가지 마시고 오늘 하루 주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살아갈 때 남들이 눈에 들어오지 않아요. 남들이 나에게 잘못한 것들, 남들이 나에게 조금 실수한 것들이 들어오지 않아요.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삶이에요. 우리는 너무 남에게 초점 맞출 때가 많아요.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지? 나에게 누군가가 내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지 않을 때 바로 내 신경질대로 올라옵니다. 내가 원하는 말을 하지 않을 때 바로 막 픽픽댑니다. 내 분과 의가, 내 악행이 여전히 살아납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 앞에 진짜 죄인임을 깨닫게 될 때 남들에게 집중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철저하게 하나님과의 1대1 관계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왜요? 남들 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저주받아 합당한 자인데, 당장 내가 그 진노의 자녀인데 내가 누구에게 집중하리요? 내가 남들보다 더 큰 죄인인데 그 남이 나에게 조금 행한 것들, 내가 하나님 앞에 더 큰 죄와 매일의 삶 가운데 내 주님을 찬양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백하지만 그 고백하고 오늘 이 기도실을, 이 예배실을 나가는 순간 바로 또 죄를 짓고 사는 배신자와 같은, 매번 배신하는 가룟 유다보다 더 악한 죄인이 여기 있는데 내가 누구를 판단합니까? 내가 누구를 심판합니까? 내가 누구를 정죄합니까? 그게 아니라 주님, 내가 주님 앞에 철저히 내가 하나님 앞에 먼저 엎드립니다. 사실 이렇게 저도 당당히 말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아마 어쩌면 이 자리를 떠나서 내 삶으로 나아갈 때에 그 죄인이 제가 될 수 있어요. 아니요, 저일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십자가의 능력이 필요하고 그 하나님 앞에 겸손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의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는 자가 바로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하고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오늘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자가 바로 저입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가, 십자가의 사랑을 나에게서 걷어가지 마시옵소서. 그 은혜를 다시 한번 더 깨닫고 겸손 앞에 엎드리며 그 하나님의 그 겸손함을 구하며 그 십자가 앞에 나아갈 때 다시 한번 더 나를 회복시켜 주시고 그 하나님과 잃어버렸던 첫사랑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선함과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런 새벽 예배가 되게 하시고 오늘 그런 기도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시면서 간절히 회개하며 여러분들의 신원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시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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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주받아 마땅한 자가 바로 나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 선함이 하나도 없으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는 하나님 앞에 당당한 것 같았지만 결국엔 오늘 말씀을 돌아봤을 때 하나님 앞에 선함이 하나도 없음을 고백합니다. 여전히 죄인된 삶, 하나님을 배신하며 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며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져 있는 삶이 나의 삶이었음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그 고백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다시 한번 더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 십자가의 한량없는 사랑으로, 그 십자가의 깊은 은혜로 말미암아 그 구원이 선물이 되는 그 역사가 다시 한번 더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죄인이 여기 있습니다. 세상에 극악무도한 죄인이 여기 있습니다. 괴수 중에 괴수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철저히 엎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인이 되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다시 한번 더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상한 우리의 심령에, 아파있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고 있는 이 시간에 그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케 하여 주시옵고, 그 말씀 앞에 철저히 엎드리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 그 구원의 은혜와 그 잃어버린 첫사랑 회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걸 맡겨드립니다. 회개하는 자들 가운데에 회개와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가 다시 한번 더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회복이 있을지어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지어다. 그 은혜 앞에 철저히 엎드리며 나아갑니다. 주님, 주님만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괴수 중에 괴수가 여기 있습니다. 진노받아 합당한 자가 여기 있습니다. 세상에 가장 큰 죄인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은혜를 이 시간 다시 한번 더 겸손히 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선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철저히 회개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은혜를 걷어가지 마시고 우리에게 잃어버렸던 그 첫사랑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그 잃어버렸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한번 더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고 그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사랑을 말하게 하시고 먼저 용서를 베풀게 하시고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성령님 이 시간 기름 부으시옵소서. 이 시간 다시 한번 더 기도하며 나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것을 믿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은혜를 다시 한번 더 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선하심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